최근 광고계와 금융시장에서 전례 없는 사례가 발생했다. 생후 5개월의 아기 모델 원이엘이 단 한 편의 광고 출연만으로 브랜드의 인지도와 기업 주가를 동시에 끌어올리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해당 광고는 단 30초 분량임에도 원이엘의 천진난만한 표정과 자연스러운 행동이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다. 일본, 미국, 동남아시아 등 해외까지 영상이 퍼지며 원이엘의 인지도는 단기간에 글로벌 수준으로 확대되었다. 이번 광고에서 원이엘이 보여준 자연스러운 매력은 기존 유아 모델들이 보여주던 단순한 귀여움을 넘어 브랜드와 소비자 간 감성적 연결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업계 전문가들은 원이엘의 광고 성공 요인을 아기가 가진 타고난 표정 변화와 카메라 앞 안정감, 짧은 시간 안에 강력한 임팩트를 주는 연출력에서 찾았다. 특히 생후 5개월 아기임에도 불구하고 화면에 나타난 미세한 웃음, 손짓, 시선 교환 등은 제품과 브랜드를 소비자에게 친근하게 연결시키는 효과를 발휘했다고 평가된다. 광고 공개 직후 원이엘이 모델로 활동한 브랜드와 관련 기업들의 주가는 즉시 상승세를 보였다. KBS 뉴스에 출연한 장면에서는 원이엘이 대표 상품을 소개하며 브랜드와의 협업 효과를 보여주는 모습이 전파를 탔고 경제적 파급력이 실제로 입증되는 순간이었다. 단기간 내 기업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주식시장에서는 주식 릴레이 현상까지 나타났고 이 과정에서 원이엘은 재벌급 아기라는 별명을 얻었다. 이는 단순히 아기의 귀여움으로 인한 화제성을 넘어 경제적 영향력을 수치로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사례로 기록되었다. 원이엘이 대표로 출연한 상품군은 유아용 장난감, 아기용 의류, 교육 콘텐츠 등 다양하다. 특히 원이엘의 자연스러운 행동과 표정은 제품의 특징과 결합되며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효과를 만들어냈다. 업계 관계자들은 원이엘이 등장한 상품이 기존 모델 대비 30% 이상 매출 상승 효과를 보였다고 분석하며 단순 광고 출연 이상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했다고 강조했다. 또한 이번 사례는 광고와 판매에 그치지 않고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확대되었다. 팬들은 원이엘의 모습을 활용한 팬아트, 사진, 리뷰, 일러스트 등을 제작하며 광고 효과를 자연스럽게 확산시켰고 디지털 생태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했다. 이는 단순 아기 모델을 넘어 소비자와 브랜드를 연결하는 감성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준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가 단순한 유아 모델 성공 사례를 넘어 미디어와 소비자 행동이 결합한 새로운 경제적 현상으로 평가할 수 있다고 분석한다. 단 30초 광고와 뉴스 출연만으로 브랜드 인지도 상승과 기업 주가 상승을 동시에 만들어낸 사례는 매우 드물며 향후 유아 모델과 브랜드 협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것이다.
특히 원이엘의 활동은 광고 효과와 경제적 영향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의미 측면에서도 중요하다. 생후 5개월 아기가 단순히 귀여움으로 주목받는 것을 넘어 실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며 광고계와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친 사례는 기존의 유아 모델과 아동 스타의 범주를 넘어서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준다. 원이엘의 부모인 이용식과 가족들은 아기의 광고 활동을 세심하게 관리하며 원이엘이 안전하게 촬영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신중히 계획했다. 촬영장은 아기 친화적 환경으로 준비되었고 아기의 건강과 정서적 안정이 최우선으로 고려되었다. 제작진과 스태프들은 원이엘이 긴장을 느끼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카메라 앞에 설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고 아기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놀이와 휴식을 병행하며 촬영을 진행했다. 또한 이용식과 가족들은 광고 활동이 아기의 발달과 성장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관여했다. 아기가 자연스럽게 표정과 행동을 표현할 수 있도록 놀이와 교감을 충분히 제공하며 촬영 과정이 스트레스가 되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를 했다. 이러한 접근 덕분에 원이엘은 단 한 편의 광고에도 소비자들에게 큰 호감을 줄 수 있었으며 자연스러운 표정과 행동이 제품과 브랜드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켰다. 광고 촬영 이후 KBS 뉴스에 출연한 원이엘의 모습은 또 다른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뉴스에서는 원이엘이 대표 상품을 소개하며 브랜드와 협업한 효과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장면이 공개되었고 시청자들은 생후 5개월 아기가 보여주는 능력과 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방송 이후 온라인에서는 재벌급 아기라는 별명이 다시금 화제가 되었으며 원이엘이 보여준 경제적 영향력과 브랜드 파급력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어졌다. 업계 전문가들은 원이엘 사례를 통해 유아 모델의 잠재력과 브랜드 협업 전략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다고 평가한다. 단순히 귀여움으로 광고를 소화하는 수준을 넘어 아기의 행동과 표정 하나가 제품과 기업의 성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은 광고계와 금융계 모두에 의미 있는 시사점을 제공한다.